특성을 보면 부동산의 자연적 특성은 부동성이다라는 거죠. 땅이 움직입니까? 움직이지 않습니다. 물론 뭐 판과 판이 만나서 우리 그 지리학적으로 뭐 어 이제 뭐 이렇게 겹쳐가지고 밑에 맨 우리 맨, mantle이라고 합니까? 이렇게 움직 이런 <laughs> 이야기가 아니라, 그죠? <laughs> 땅은 그 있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지리적 위치의 고정성이다라는 거죠. 땅은 거기 그 땅 계속 있다라는 거고, 그리고 땅은 영속성. 땅이 내구 소비재는 아니잖아요, 그죠? 땅이 소멸하거나 이런 거는 아니, 없습니다. 그 땅은 그대로 있는 거죠, 그죠? 그래서 내구성, 불변성, 비소모성이다라는 거죠. 부동산은 영속성이다. 그리고 부종성, 증가하지 않는다, 그죠? 여러분들 그 간척 사업에서 어, 매립하는 건 용도가 바뀐다라고 봐야죠. 그러니까 바다에서 매립되어서 이제 그 내륙으로 된 거지, 그게 이제 어, 증가한다라는 건 아니에요. 그 용도가 바뀐 거다라고 이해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땅, 부동산은 부동성입니다. 비생산성, 늘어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개별성이다라는 거죠. 똑같은 게 없는 거죠. 비동질성, 비대칭성. 그죠? 위치가 다름에 따라서, 입지가 다름에 따라서 다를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개별성. 이게 이제 부동산의 자연적 특성 네 가지 잘 어, 숙지하시면 되겠고, 그리고 이제 인문적 특성. 그래서 용도의 다양성이다라는 거죠. 이제 어떤 땅이 주택이 지어져 있고, 어떤 땅에는 상가가 올라가 있고, 어떤 땅은 뭐 또 다른 게 들어와 있고, 그죠? 어, 그런 용도의 다양성이고, 그다음에 합병 분할의 가능성입니다. 그죠? 우리 아까 앞에서 봤던 이제 필지의 개념, 그 다 우리가 우리가 이제 한 거잖아요. 그래서 필지로 구분하고 필지를 합하기도 하고 쪼개기도 하고, 그죠? 그렇게. 그래서 합병 분할의 가능성이고, 그리고 사회적, 경제, 경제적, 행정적 위치의 가변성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제 이야기를 잠깐 하면, 예를 위해서 제가 이제 뭐 궁금하시지 않, 않겠지만 제 고향이 이제 부산인데요. 서울 사람인 줄 알았죠. 딱 서울말 너무 잘 써가지고. 어쨌든 이제 부산 사람입니다. 깜짝 놀라시겠지만. 그래서 제가 이제 태어난 곳이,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살았던 곳이 이제 부산, 그때 이제 부산 직할시였죠. 그때 또 <laughs> 지금 광역시잖아요, 그죠? 부산 직할시 이제 북구 학장동이라는 곳이었어요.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북구 학장동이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거기가 사상구 학장동이에요. 사상구. 그러니까 옛날에는 북구였는데 지금은 사상구. 구가 달라요. 이제 그런 것들이죠. 요 가변성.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. 어, 행정적으로. 그죠? 이제 제가 든 예시는 행정적 이제 가변이다, 그죠? 어, 근데 사회적, 경제적으로 뭐 이제 위치의 가변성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뭐 이제 인문적 특성이라는 거죠. 이런 것들이. 우리와 이제 사람이 이제 땅을 어떻게 이제 관련되면서, 그죠? 자, 요거 어, 시험에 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